안녕하세요. 시대정신입니다. 최근 장외 집회에서 사자후를 내뿜은 장동혁 대표, 그 모습 어디서 본 듯하지 않나요? 법조인 출신의 강경 보수 기독교 기반, 이 모든 게 황교안 전 대표의 행보와 겹칩니다. 장 대표는 이번 계엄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고 했고, 황 전 대표는 교회법이 실정법보다 위에 있다고 말했습니다. 종교를 정치로 끌어들이는 방식까지 닮았죠. 두 사람 모두 심판과 끝장을 외치며 강성 보수층 결집에 나섰습니다. 결과는 황 전 대표 땐 총선 참패였습니다. 황교안 대잡이라는 경고. 지금 필요한 건 싸움이 아니라 국민이 공감할 민생의 언어 아닐까요? 지금이라도 내란에 대한 반성과 사과, 극우 세력과의 단절을 선택해야 할 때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